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또 왔냐?
포켓몬 유나이트의 큰 밸런스 패치 이후 맘모꾸리도 출시하고 또 며칠 후 님피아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어 임마.
오늘 소개해드릴 메타픽 자료는 일본 내 최상위 랭커 백 명의 이천 경기 동안 선택되었던 포켓몬들의 자료입니다. 오타무 게임 채널에서 직접 선수 랭커 백 명의 경기를 체크하며 만들어진 자료이기 때문에 최근 메타를 읽는데 유효하고 팀플레이에서 어떤 포켓몬이 좋은지 알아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관심 없는데?
아무래도 최상위 랭커들의 경기는 팀플레이로 이루어지다 보니 솔로큐의 티어 등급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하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알어 임마.
시월 일 주차 메타픽 영상 순서는 먼저 픽률 오 위 안에 드는 포켓몬들에 대한 소개, 그리고 나머지 순위 포켓몬들에 대한 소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먼저 픽률 오 위는 푸크린입니다. 지난주 이백십육 회 선택에서 이번주 백이십이 회 선택으로 픽 횟수가 사십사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픽률 순위는 두 계단 내려온 상태고요. 정말 오랫동안 패왕 자리를 유지하던 포켓몬인데 이번 주 최초로 삼 위권 밖으로 내려왔습니다. 너프의 영향이 있는 걸까요? 하지만 여전히 상대하기는 까다로운 포켓몬입니다. initiating이 가능하고 서브탱까지도 가능하기에 teamfight에 강력한 포켓몬이죠. 픽률 사 위는 무려 네 계단이나 상승한 에이스번입니다. 선택 횟수는 백삼십육 회로 총 점유율 삼십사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뉴메타로 정글 에이스번이 많이 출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갱킹 능력은 약하지만 성장 대비 딜 기대치가 높고 원거리에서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딜러라는 장점 때문에 인기가 급상승 중입니다. 무엇보다 신규 유저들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이고 플레이 난이도도 낮기 때문에 현재 모든 랭크 구간에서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픽률 삼 위는 저번 주 대비 한 계단 인기가 상승한 이상의 꽃입니다. 팀원만 받쳐주면 십만 딜은 우습게 해버리는 현재 최고의 딜러 포켓몬이며 정글 기용도 가능하고 최전선에서도 싸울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특수 공격형 포켓몬 중에 유일하게 상위권을 차지한 포켓몬이며 라인전도 준수한 편이라 라인전이 강력하고 캐리도 가능한 딜러를 찾는 분이라면 이상의 꽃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랫동안 일 위 자리를 지켰던 루카리오가 한 단계 내려와 픽률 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사실 선택 횟수만 살펴보면 저번 주 이백구십사 회에서 이번 주 이백구십팔 회로 크게 차이 안 나는 픽 횟수이지만 이번 주 일 위 포켓몬이 픽 횟수가 급상승하는 바람에 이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최고의 오피 포켓몬이지만 숙련도가 낮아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제라오라 같은 포켓몬들에 비해 플레이 난이도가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킬 캐치력이 좋고 움직임이 날쌔며 상대편 딜러진을 뒤흔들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어 팀에 있으면 항상 든든한 포켓몬입니다. 다음은 이번 주 대망의 일 위 픽, 백손모카입니다. 삼백오십이 회의 선택 횟수로 제일 큰 사랑을 받았으며 지난주 이백육십칠 회 선택에 비해 픽 횟수가 삼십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백손모카와 푸크린은 둘 다 오 인 파티에서 같이 선택될 정도로 인기가 좋은 포켓몬들이죠. 투 서폿 메타에서 푸크린은 교체되어도 백손모카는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서포트 포켓몬을 한 마리만 기용하는 활용 메타도 요즘 성행하는데 팀에 단 한 마리의 서포터 포켓몬만 넣어야 한다면 백손모카를 선택하는 분위기죠. 팀원 전체에게 쉴드를 주는 기술, 한타 때 다 죽어가는 아군 여러 명을 거의 풀 체력으로 회복시켜줄 수 있는 유나이트 기술은 분명 팀 입장에서 매력적인 기술입니다. 다음은 오 위권 밖의 기타 포켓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임맨이 백일 회 선택으로 픽률 육 위에 올랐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염동력의 파워가 상당하죠. 딜러 입장에서 한 대 맞으면 바로 빈사 상태에 돌입하기 때문에 상대하기 까다로운 포켓몬입니다. 은근히 맷집도 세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전투 시 마임맨을 특히 더 주의해야 합니다. 칠 위는 무려 일곱 계단이나 순위가 상승한 제라오라입니다. 캐리형 포켓몬으로 사용하기 쉬운 편이고 또 요즘 이벤트로 무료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전 랭크 구간에서 인기가 좋은 포켓몬이지요. 요즘처럼 체력이 약한 포켓몬이 경기에 많이 등장하는 메타에서 유나이트 기술로 상대편 한 마리를 순삭시킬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정글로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라인에서도 활약할 수 있기 때문에 최상위권 랭크 구간에서도 픽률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팔 위는 국밥 몬스터 거북왕이 차지하였습니다. 거북왕의 경우 너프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팀에 등장하면 아주 든든한 포켓몬이죠. 특히 강력한 유나이트 기술을 바탕으로 팀을 캐리할 수 있는 캐리형 포켓몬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구 위는 기세는 한풀 꺾였지만 여전히 쓸만한 개굴닌자입니다. 체력 너프가 좀 심하기 때문에 스피드형 포켓몬들에게 사냥당하기 일쑤지만은 파일럿의 컨트롤 능력에 따라 팀을 캐리할 수 있는 포켓몬으로 활약 중입니다. 십 위는 의구지가 차지하였고요. 십일 위는 현재 모든 랭크 구간에서 아주 핫한 파이어로가 랭크되었습니다. 파이어로는 정글러 소양 중 야생 포켓몬 막타 능력, 사냥 속도, 맵 이동 속도, 갱킹 능력 면에서 모두 만점을 줄 수 있을 정도로 현재 고성능 포켓몬입니다. 하지만 체력이 약하다는 점은 항상 유의하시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다른 순위권들은 일단 눈으로 한번 훑어보시고 이번 주 열의 첫 번째 멤버는 괴력몬입니다. 픽률은 이십일 위이며 이천 경기 중 총 일곱 번 선택되어 픽 점유율은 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괴력몬 자체의 성능은 준수하나 요즘 같은 화력 메타에서 스피드형 포켓몬들의 좋은 먹잇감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밸런스 패치 때 리자몽을 비롯한 밸런스형 포켓몬들의 상향을 기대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도클럽 멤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클럽이란 포켓몬 개인의 성능이나 포텐셜은 분명 존재하지만 현재 메타에서 활약하기 힘든 포켓몬들이며 팀원들이 갈가부기를 먹어주길 기도해야 한다는 의미로 기도클럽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익숙한 자주 보는 두 얼굴, 바로 한카리아스와 팬텀이 기도클럽에 선정되었습니다. 저도 말하면서도 좀 웃기기도 한데요. 이 두 마리의 포켓몬은 지금 여러 주째 영회의 선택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저번 주에 팬텀은 세 번 선택되긴 했었죠. 두 포켓몬이 랭커들에게 선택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둘 다 성장형 포켓몬이고 칠 분 갈가부기 한타를 포함하여 초반에 활약하기 너무 힘든 포켓몬들이라는 점입니다. 성장형 포켓몬이라는 것 자체가 약점이 되진 않지만은 아무래도 초반에 너무 약하다는 것이 주요 약점이겠죠. 두 포켓몬 다 정글로 가면 성장이 빠르겠지만 사실 정글로 추천하기도 어려운 포켓몬들입니다. 요즘처럼 정글러, 즉 가운데 공격로 포켓몬이 중요한 메타에 초반에 큰 도움이 안 되는 두 포켓몬을 배치하면 당연히 게임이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딜은 강력하지만 그 포텐셜이 터지기가 너무 타이밍이 늦기 때문에 첫 번째 갈가부기라도 뺏기는 상황에서는 경기 시간 십 분 내내 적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쪼록 두 포켓몬의 팬들이 많은 걸 알기에 만족할 만한 수준의 버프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메타픽 영상이 여러분들이 포켓몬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됐을런지 모르겠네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솔로큐와 팀큐의 포켓몬 선택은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해당 자료는 팀큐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오며 다음에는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